네, 안녕하세요. 압구정 모찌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남자가 받기 좋은 시술 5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분들은 아무래도 간단한 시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러나 하고 나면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술들로만 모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인모드. 이 시술은 제가 너무 사랑하는 시술입니다. 인모드 하나로 피부 지방 제거, 피부 탄력, 주름, 모공 개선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특히 얼굴살이 많고 피부가 처졌다 하시는 남성분들이 받아보시면 좋은 시술입니다. 자, 2번 퀵코프팅. 코 모양은 바꾸고 싶은데 수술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이 받기 좋은 시술입니다. 빠른 회복 기간, 다음날 출근 가능하고요. 즉각적인 효과, 시술하자마자 코 모양이 바뀌어 있어요. 코 모양을 최대한 빠르고 자연스럽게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자, 3번 보톡스. 턱 근육이 많고 얼굴 라인을 좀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턱 보톡스, 이마 근육을 자주 써서 이마 주름이 많고 험상궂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마 보톡스 추천드려요. 아직 주름이 생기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도 주름이 깊어지기 전에 예방 차원으로 미리미리 맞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 아쿠아필. 꾸준히 관리하는 남성분들 많지 않죠? 그래서 지금도 각질에 피지 정리 안 되어 있는 남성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럴 때 아쿠아필 한번 하시면 쌓아둔 피부 각질, 피지들 싹 정리됩니다. 내 피부 맞나 싶을 정도로 보들보들해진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자, 다섯 번째 리쥬란 힐러 HB 플러스. 스킨 부스터의 끝판왕이죠. 연예인 관리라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얼만큼 효과가 좋냐? 피부 재생, 모공, 피부톤, 주름 개선에 특히 너무 좋고요. 중요한 날 있기 2, 3주 전에 맞으면 피부 자체 발광 효과 최고입니다. 사실 리쥬란 힐러 효과는 진짜 좋은데 너무 아팠거든요. 리쥬란 힐러 HB 플러스는 통증을 줄이기 위해 국소 마취제가 첨가되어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은 통증 걱정 없이 리쥬란 HB 플러스 맞으시면 됩니다. 피부 관리 어렵지 않죠? 제가 이래봬도 관리받는 남자인데요. 진짜 좋은 시술만 뽑아서 추천해드렸습니다.